헤헤, 14년에 비트코인 반감기 오니까 비트코인 떡상하겠지?
아니요, 데이터와 과거 움직임을 보면서 냉철하게 분석하세요. 이 영상만 보시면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서 명확히 이해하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솔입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 분석과 그리고 반감기 이슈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 거예요. 일단 비트코인 시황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 이어서 반감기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방금 카톡방에 관점을 올렸어요. 제가 어제 본 관점 내용을 좀 참고를 드리면은 전 이런 식으로 이 자리에서 관점을 올렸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36136 구간까지 빠지고 나서의 횡보 무빙을 보여주거나 이랬을 땐 다시금 상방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다만 지금부터 빠지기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초록색 관점이죠. 초록색 관점 파동을 보여줬을 때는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실제로 그렇게 보고 있고 매매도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진행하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주요하게 봐야 할 몇 가지 구간들에 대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말씀드린 내용은 숏 봅니다. 하방 관점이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여기 저점을 깨면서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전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 위아래 구간은 당연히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이에요. 이 구간 두 구간은 굉장히 주요한 유의미한 구간으로 작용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에 대한 피보나치, 그러니까 이 구간, 이 움직임의 상승파동 구간을 저는 비파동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여기 구간에 A파 구간을 넘기지 못했고, 그리고 현재 이것 좀 더 넘기지 못했기 때문에, 물론 이거 선물 기준이에요. 현물에서는 약간 넘겼다고는 합니다. 어쨌든 간 여기서 나오는 파동이 임펄스처럼 형태가 그렇게 느껴집니다. 실제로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 세부가 정확히 보이지 않지만은 임펄스의 비슷한 성향을 띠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지금 여기 내부 파동 자체를 비파동의 더러운 영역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주말까지 질질 끌었으니까요. 비파동의 영역이라고 봤을 때 여기에 대한 피보나치의 0.786 구간까지 되돌림을 줬었죠. 그러면 이게 밑으로 떨어지는 파동을 봐야 할 것 같은데, 밑으로 여기서 떨어지는 파동이 나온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대략적으로 1대1 구간인 35 구간 요 정도까지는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우리가 논점을 중점적으로 봐야 할 내용이 뭐냐면은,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 대한 추세선이 우리가 유의미한 추세선, 주요 추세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35K까지 떨어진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요 정도까지 떨어지게 되는 건데, 그럼 여기 주요 추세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지지했던 이 주요 기관이 드디어 드디어 깨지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돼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물론 전 여기서 대가리 받고 쫙 빠지는 걸 생각하고 있진 않아요. 여기부터 여기 고점 구간을 두고 조금은 고점 갱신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구간을 두고 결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횡보를 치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관점을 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저는 여기서 1대1 구간까지 떨어졌을 때 당분간 조금 높은 하방 압력을 보여줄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추세선이 깨졌기 때문에 당분간은 약간은 오름숏으로 단타를 치면은 매매가 유리해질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윗구간에서는 또 롱을 받아서 윗구간 단타 롱 먹어주고 그리고 다시 또 오름숏, 이런 구간으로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 영상 내용을 보면은 관점은 변동이 없어요. 관점 계속 변동이 없는데 결론적으로 여기 구간까지는 retest를 최소 해줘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대가리 받고 쭉 빠지는 움직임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은 개인적으로 이게 더 정상적인 흐름이고 정상적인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지금부터는 비트코인 반감 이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 거예요. 반감 이슈가 여러분들께 조금 중요하게 관찰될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내용인 것 같아서 한번 짚어드리고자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반감기의 정의부터 볼게요. 반감기. 반감기란 비트코인 블록체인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 중 하나이죠. 반감기를 알아보기 전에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면은 비트코인은 총 발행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즉 어떠한 총 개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가면 갈수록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비트코인의 최종 발행 수량은 2100만 개입니다. 2100만 개인데 그러니까 2100만 1개는 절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이상은 발행될 수 없다. 그러니까 한정된 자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를 부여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 비트코인의 총 공급량은 1954만 개 정도가 약 대략적으로 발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발행량에서 93% 정도가 시장에 유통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반감기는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과정에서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반감기는 어떠한 정확한 날짜를 정해놓고 딱딱딱 되는 시기가 아니라 블록이 생성될 때마다 숫자가 누적이 되는데, 자, 이렇게 앞에 여기 사진 보시면은 이벤트 블록이라고 적혀있죠. 이 부분에 84만 개가 이제 반감기가 시작되는 시점이고, 그리고 current block 이렇게 적혀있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에 81만 7천 개 정도가 현재까지 생성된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블럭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앞으로 22,533개의 블록이 더 생성되면은 반감기의 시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반감기가 정확히 언제 시작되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현재까지 비트코인이 생성된 시간을 조금 감안해봤을 때 계산해보면은 2024년 4월 2일쯤에 반감기가 아마 시작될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4월 초, 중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반감기가 되면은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자, 반감기가 되면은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번 반감기가 이제 네 번째 반감기가 될 거예요. 이게 첫 번째 2012년 11월 달에 반감기였고, 2016년 7월 달에 반감기였고, 그리고 2020년 5월 달에 반감기였고, 그리고 현재 2024년 4월 달에 반감기가 여기에 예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각 날짜별로 이제 채굴 보상이 어떻게 줄어드냐면은 여기서는 50에서 25개로 줄었고, 여기서는 25개에서 당연히 12.5개로 줄었겠죠. 그럼 12.5개가 반으로 줄면은 6.25개, 그럼 여기서는 3.125개로 줄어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반감기에 대한 이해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되셨을 거라고 보고, 지금부터 이제 반감기 이후 이전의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자, 반감기를 딱 봤을 때, 자, 무빙을 한번 봅시다. 계속해서 상승, 계속해서 상승, 계속해서 상승 했죠. 결론적으로 반감기 전후로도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을 했었어요. 했었는데 그 내부를 한번 자세히 볼까요? 내부를 자세히 보면은 2012년 반감기 때인데 이때 무빙을 보면은 2012년 반감기 때인데 2012년은 이 반감기 인근으로 요러한 마이너스 50%짜리 움직임이 한번 나왔고, 그리고 이거는 2016년짜리 반감기인데 얘는 이전에 이후로 움직임이 나왔네요. 뭐 이 구간에서도 40% 떨어진 구간이 있었지만은 이후로도 대략적으로 40% 떨어지는 움직임, 그리고 2020년 반감기는 그 전후로 코로나 빔 마이너스 60%짜리 움직임. 자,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전후로 큰 하락이 등장한다고 했죠. 보세요. 결론적으로 반감기 전에는 상승을 해요. 상승을 쭉 해주다가 꿍 떨어져요. 무빙이 계속 이래. 여기서 보시면은 상승을 쭉 해주다가 꿍 하고 떨어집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상승을 쭉 해주다가 꿍 하고 떨어져요. 반감기 전에 꼭 이런 움직임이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움직임을 봤을 때는 반감기 전에 쭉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다가 꿍 하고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전 조심스럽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예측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그려왔기 때문에 공통점이 있었던 거죠. 공통점을 정리해보는 첫 번째, 반감기 직전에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격이 상승을 한다. 두 번째, 반감기 시점 주변으로 큰 하락이 한번 발생한다. 세 번째, 반감기 이후 이전 형성된 고점을 넘기기 전까지는 아주 지루한 움직임이 있다. 실제로 이렇게 됩니다. 공통점이. 즉 지금 여기 상승이 매우 매우 가파르게 올라가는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보기보다는 개인적으로는 더 큰 조정 파동이 한 번 더 남을 수 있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여기서 retest 했을 때 한 번 더 올라가는 파동, 이런 파동을 먹는 것 자체가 매우 매우 큰 움직이지만은 이런 파동이 나오고 나서의 꿍 떨어진 조정 파동을 맞으면은 여러분들이 현물과 물린 입장에서는 죽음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감기에 대한 명확한 이슈를 이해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의문점을 가질 수 있어요. 아니 왜 반감기 주변으로 하락이 나오지? 라는 이유를 한번 궁금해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그거에 대해서 한번 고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2024년에 맞이하게 될 반감기에 대해서 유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자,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돌아다니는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이미지입니다. 자, halving이라고 시작되는 부분이 이제 우리가 반감기가 시작되는 시점인 거예요. 자, 이런 이미지를 한번 보셨을 겁니다. 왜냐면은 희망회로를 돌리시는 이런 유튜버들이 엄청 많으니까요. 근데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이 반감기에 대한 이슈에 대한 기대감으로 현물을 존부하는 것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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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고 봅니다. 그 왜 큰일이 나는지에 대해서는 앞에 제가 이야기 드리는 하락 퍼센트를 보셨어도 알 겁니다. 두 배만 쳐도 죽었어요. 자, 한번 그 내용을 보면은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반감기가 비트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총 세 가지 정도가 됩니다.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공급의 감소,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비트코인의 관심의 증가, 세 번째로 비트코인의 신뢰의 증가가 총 세 가지 이유 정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첫 번째로 공급이 줄어든 이유, 채굴 보상이 줄어드니까, 그 채굴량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공급은 감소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연말이 가까워지면서 이제 너도 나도 반감기가 가까워지고 있다를 알고 있으니까 관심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요. 세 번째로 비트코인의 네트워크가 온전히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 반감기 이슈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도가 증가한다고 보면 되겠죠. 비트코인의 네트워크는 중앙화된 서버에서 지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의 컴퓨터 파워로 유지되는 블록체인이 무사히 다음 반감기까지 진행이 됐다면은 이것은 탈중앙화된 네트워크에 대한 신뢰도가 증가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유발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비트코인 가격에 반감기가 미친 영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뭘 조심을 해야 하는가는 반감기 주변에서의 시장을 떠나는 세력의 덤핑을 조심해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무슨 얘기냐? 결론적으로 우리는 세력들은 항상 이 시장에 상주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어떠한 비트코인이 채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이 반감기가 오기 시작하면서 보상이 줄어들게 되면은 당연히 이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리턴 값 자체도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이 세력들이 이 비트코인 채굴 물량에 대해서 철수하는 사업자들이, 그러니까 채굴자들이 생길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업을 철수하게 되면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물량을 일시적으로 시장에 풀겠죠. 물론 여러 가지 경제 이벤트들이 겹칠 수 있지만은 일시적인 수요와 공급 중에서 공급이 일시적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가격 조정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가격 조정 이후에 다른 세력들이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회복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을 겪어왔죠. 실제로 2012년, 2016년, 2020년 모두 다 그런 과정들을 겪어왔었습니다. 그쵸? 물론 장기적으로는 반감기 이후에는 꾸준히 가격이 상승한 게 맞아요. 팩트고. 하지만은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에 대한 거는 명확히 정해진 것도 없고 미지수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유의한 지점은 첫 번째, 반감기 주변으로는 덤핑이 나오는 걸 조심해라. 그러니까 세력의 손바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반감기 주변에 나오는 덤핑에서 우리가 매집을 잘 한다면은 매우 큰 결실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린 두 가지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는 큰 조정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매매, 우리가 앞으로 비트코인을 통해서 말 그대로 졸업을 하는 과정에서 매우 큰 결실을 얻을 수 있는 하나의 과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반감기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다시금 이 내용을 통해서 관찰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차설이었습니다.